안과의사 김무연을 구독하세요. 컬러 렌즈 끼면 눈동자가 작아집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면요. 안녕하세요. 안과의사 김무연입니다. 이제부터는요, 알아두면 쓸데없는이 아니라 쓸모있는 신비한 눈사전, 알쓸 신눈 시리즈물로 진행해 볼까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을 바탕으로 딱히 책엔 없는 내용들에 대한 것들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. 첫 번째 질문인데요. 요즘 아들놈이 자꾸 학교 안 가려고 저 몰래 더러운 손으로 눈을 비비는데 눈에 문제가 가진 않을까요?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손 절대 깨끗하지 않거든요. 손에 있는 균이 눈에 들어가니까 비벼서 좋을 건 하나도 없어요. 자, 근데 엄마 아빠가 아셔야 하는 거는 이게 과연 정말 학교 안 가려고 하는 거냐, 실제로 애가 눈이 가려워서 비비는데 우리는 엉뚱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이요, 눈도 굉장히 많이 비벼요. 눈 많이 가렵거든요. 근데 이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이 눈 꺼풀의 피부가 코끼리 가죽처럼 딱딱해질 정도로 비벼요. 각막도 상하기도 하고 원추각막도 많이 생기고 백내장이 일찍 오기도 해요. 혹시 정말 눈이 가려워서 계속 비비고 있는 거 아닌지 꼭 안과 한번 데려가서 확인은 받아보세요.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학생인데 학교 다닐 때 컬러 렌즈를 매일 끼고 다녀요. 그런데 얼마 전에 선생님께서 컬러 렌즈 끼면 눈동자가 점점 작아진다고 겁을 주셨는데 정말인가요? 정말입니다. 컬러 렌즈 끼면 눈동자가 작아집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면요. 자, 우리가 얘기한 눈동자, 검은 동자 얘기하는 거잖아요. 검은 동자에는 원래 주변에 혈관이 없어요. 흰자에는 혈관이 있어요. 근데 렌즈를 끼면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거든요. 산소는 공기 중에 산소가 눈물에 녹아서 눈에 가는 거예요. 근데 렌즈가 막았잖아요. 흰자에서부터 혈관이 자라서 산소를 배달을 하러 들어가요. 서클 렌즈, 칼라 렌즈가 왜 해롭냐면 층층층층 색소를 넣기 때문에 렌즈 두께가 더 두꺼워요. 그러면 보통의 산소 공급이 더 어려워지겠죠. 그래서 흰자가 자꾸 검은자 쪽을 향해서 핏줄들을 만들어내니까 검은자 주변에 혈관들이 자라면서 점점 흰자처럼 보여요. 자, 그리고 너무 오래 끼신 분들, 그럼 어, 나 이번 생 망했어, 아니고요. 지금부터 렌즈, 컬러 렌즈 안 끼시면 그 혈관들이 한 이, 삼 년 지나면 대부분 퇴행돼서 없어지거든요. 다시 영롱한 눈빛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 질문은, 원장님, 제가 정말 눈이 작은데요. 눈이 작은 사람은 눈 수술할 때 어려움이 있으신가요? 어렵습니다. 맞아요. 그런데 실제로는 눈을 벌리는 기구가 있고, 뭐 제가 한두 번 했겠습니까? 예, 웬만히 작은 눈까지는 다 해결은 가능합니다. 제일 어려운 눈은 뭐냐면 너무 걱정 많은 눈, 협조가 너무 안 되고 겁을 혼자 너무 내고 또 막 너무너무 나쁜 생각 많이 하고 있으면 떨리는 걸 어떡하겠어요. 그런 경우는 어려워요. 눈이 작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아유 잘 되겠거니 하고 믿고 오세요. 그럼 다 해결해 드립니다. 이번 질문은 굉장히 그 사회적 파문이 예상되는 질문입니다. 이경규 아저씨가 눈알 돌리는 걸 보고 저도 개인기를 개발하고 싶어 따라해봤는데 저는 안 되네요. 이거 특정 사람들만 되는 건가요? 이거 특정 사람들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걸 모든 사람들이 따라하면 정말 사회적으로 문제 생기겠죠. 문제는 실제 안구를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은 여섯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앞뒤, 양옆, 뭐 위, 아래 뭐 다 돌릴 수 있어요. 근데 그건 진짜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빠른 움직임을 만들어내신 거고, 어, 다른 개인기 좀 더 개발해 보세요. 재밌는 거 많이 있으실 것 같고, 여기서 이 눈알이라고 하는 표현은 적당치 않고요. 눈이 맞습니다. 자, 다음 질문인데요. 렌즈 끼고 자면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간다는 말이 있었는데 진짜 눈 뒤로 넘어가나요? 넘어가면 어떻게 빼야 하나요? 이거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인데 눈 뒤로 넘어갈 수 없어요. 왜 없냐면 눈꺼풀이 이렇게 있잖아요. 또 눈이 있잖아요. 요 사이에 연결 부분이 있어요. 안쪽으로. 그러니까 눈 앞쪽의 렌즈는 눈의 뒤쪽으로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일을 왜 사람들이 많이 겪냐면 보통 눈의 앞쪽에 있고 빠져나오지만 눈꺼풀 안쪽 공간에 렌즈가 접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럼 눈 뒤로 들어간 줄 알고 오해하실 수가 있죠. 근데 그거 너무 놀래지 마시고 뭐 눈 뒤로 들어갔다고 하니까 막 어, 그럼 뇌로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응급실 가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호들갑 떨 일은 아니고 그냥 낮에 안과 가세요. 간단히 빼드릴 수 있는 간단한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일단 다섯 가지 질문 받아봤고요. 이어서 또 해드릴게요.